안녕하십니까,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입니다. 오늘 제가 급하게 코엑스의 플레이스테이션 매장이 있잖아요. 거기 가서 이 게임을 사왔습니다. 이름하여 이세키로 unbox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쇼핑백을 이렇게 줬어요. 그러니까 한번 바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큰 박스가 있죠. 그리고 희한하게 본편 게임을 따로 디스크로 주네요. 그리고 이런 맴매 비슷한 걸 줍니다. 여러분들 집에 하나씩들 다 갖고 계시는 북미판 NES 카트리지를 기준으로 한 6개 반 정도 사이즈, 이거를 부모님 방이나 공부하는 아이 방 같은데 딱 보기 좋게 진열을 딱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일러스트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세키로라는 게임은 여기 보시다시피 from 소프트웨어라는 회사의 게임이죠. 다크소울 시리즈로 유명한 미야자키 디렉터가 만든 게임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액티비전 로고가 있는데 유통사죠. 원래 이 세키로라는 게임은 천주라는 닌자 게임의 후속작으로 개발이 되고 있었습니다. 얘가 좀 궁금해서 이 맴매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오, 두루마리라고 하죠, 전문용어로. 펴면 오, 이런 거를 살 때 포인트 뭐겠습니까 여러분? 한글이 하나도 안 적혀있죠? 훌륭합니다. 박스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복수하라, 명예를 회복하라, 교묘히 처형하라. 일상생활을 살면서 우리가 반드시 머릿속에 새겨야 되는 그런 말들이 되겠습니다. 뒤에 보시면은 무엇 이 안에 넣어줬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. 정말 중요한 게 과연 이 세키로라는 그 패키지의 가격이 혜자인가, 예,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이 세키로 콜렉터즈 에디션의 가격은 119,800원입니다. 게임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大好き。
여는 방법은 두 군데의 테이핑을 다 뜯어야 되네요. 거참, 뭐야. 아, 종이 뜯겼어. 귀찮게도 해놨습니다. 과연 119,800원의 돈값을 이 세키로는 할 것인지 한번. 뭐지? 또 있어요. 네. 정교하게 테이프를 자르려다가 이 부분이 썰려버렸네요. 네, 넘어가시죠. 이 세키로를 열어보겠습니다. 어우, 좋아요. 바이오 해저드 기억나시죠? 속안에 하얘했던 거. 여기 보시면은 피규어에 가위질을 좀 해주고 칼을 이렇게 끼우라고.
こんにち は。
아주 보기 쉽게 일목요연하게 들어있습니다. 느낌이 좋아요. 에이스 컴뱃이나 바이오 해저드 따위랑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엽전인데요. 엽전이 퀄리티가 좋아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만은, 이거는 빼지 못하게 만들어놨네요. 어우, 뭐야. 아, 네. 포기합니다. Steelbook 먼저 말씀드려야 되겠죠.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속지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디지털 사운드 트랙. 이 찌라시로 만들어놨네요. 세키로 콜렉터즈 에디션의 내용물들은 잘 안 빠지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좋아요. 책의 내용이 아주 일단 영어고요. artwork들이 좀 있네요.
배경지라던가. 이 사람이 보스인가요? 아주 괴랄한 디자인들입니다. 이 책자의 가격 저는 한 감정가 8,000원 정도 때려보겠습니다. steelbook 12,000원에 이 게임 가격 당연히 아시겠죠? 합쳐서 90,000원에 감정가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, 아까 전에 제가 이게 얼마라고 말씀드렸죠? 119,800원입니다. 119,800원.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90,000원, 심지어 80,000원까지 낮춰 잡아도 요 나머지 구성품들이 40,000원 정도면은 충분히 입수할 수 있는 구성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혜자스러움이 여기서 확 올라가요. 딥박싱이 아니라 언박싱이 될 가능성 매우 농후해 보입니다. 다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, 여러분. 보이세요? 달리 빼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멍청해서 못 빼는 걸까요? 아, 여기서 딥박싱 지수가 올라갑니다. 연통명, 아, 몰라요. 뒤에 밋밋합니다. 아, 이거 참 너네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 아직까지 혜자스러움 이걸로는 지켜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나머지 두 개는 무서워서 빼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근데 문제는 이게 잘 끼워질까가 문제인데요. 뭐야? 잘 끼워지는 것으로 지난번 바이오 해저드 리뷰를 통해서 보셨겠지만 저는 피규어에 아주 예민한, 아주 예민한 사람입니다. 한번, 일단 묶여있네요. 막간을 이용해서 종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종이로 만든 지도인데 그 종이가 일반적인 종이가 아니에요. 폭신폭신하면서 약간 얇은 장판 같습니다. 아무튼 요딴 지도 되겠습니다. 이 패키지가 좀 더 혜자스러울 수 있는 그런 구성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 대망의 피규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빼는 게 아니네요. 네. 이렇게도 뺄 수, 모르겠네요. 네. 그냥 여러분 이거는 빼지 마시고요. 정말 정교하게 집도하셔야 됩니다. 그 한정판에 들어있는 피규어들이 과대 포장을 좀 하고 있죠. 좋아요. 아, 여러분 위험합니다. 지금 느낌이 위험합니다. 느낌이 안 좋아요. 다 괜찮죠? 다 도색돼 있어요. 사출색은 하나도 없습니다. 정말 괜찮다고 보입니다. 그런데 문제점이 하나 있습니다, 여러분. 얼굴 한번 보십시오. 보이시나요? 이분은 잘못 오신 것 같은데? 그죠? 이분은 잘못 오셨어. 여기 오시면 안 되는 분인데 이 세키로 얼굴이 완전 범죄형인데? 네, 여러분, 뭐 닮았다면 닮았는데 다 좋아요. 팔도 잘 살렸고 이 끝묘사 이거 도색들 이거 되게 귀찮거든요. 중국인 아주머니들이 하시는데 이분들 이것 때문에 고생하셨을 거예요. 아, 여러분, 우리 마음속에 닌자의 기준은 핫토리 한조인데 말이야. 거기다가 얼굴이 좀 견디기가 힘듭니다. 아니, 콧구멍을 이렇게 잘 파놓을 거면은 입하고 심각합니다. 이제 칼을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전시를 하실 때 팔로 손으로 얼굴을 가리는 요 느낌으로 이 세키로 피규어는 최대한 얼굴이 안 보이는 쪽으로 DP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정면을 특히 피하셔야 되고요. 뒷면이나 이렇게 눕혀서 전시하셔도 얼굴이 나오는 것보단 낫습니다. 자, 여러분, 지금까지 세키로 콜렉터즈 에디션의 패키지를 언박싱 해봤습니다. 뭐 이 정도 가격이면, 이 정도 구성이면 뭐 딥박싱이라고 하긴 뭐하고요. 언박싱의 반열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몇 가지 아쉬움이 있다면 책자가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사실상 소책자에 가깝고요. 그리고 좀만 시간이 지나면은 다 접착이 떨어질 것 같은 그런 겐지가 느껴집니다. 그리고 OST가 CD가 아니라는 점. 디지털도 좋은데 CD로 넣어주면 더 좋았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상평통보 비스무리한 물건은 뒷면이 또 밋밋하다는 점. 가장 큰 문제점은 이 세키로의 얼굴이 되겠습니다. 그래도 가격상 혜자 등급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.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. 안녕!